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들리는구나. 네, 시작할게요.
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.
이거는 엔간하니까
전투를 준비하세요.
이거?
출전!
독사보다 악랄한 게 인간이야.
후퇴하라!
아, 안 맞았네. 테라나스 밑에 가고 있고, 닥슬이 잠깐만, 그러면 그 누구야?
세상에 공짜란 없는 법.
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적이 사라졌다!
내 만라이너가 얘라고? 정글 이쪽부터 돌았고,
신에게 기도하느니 차라리 악마와 거래하는 게
당연히 봤겠죠? 저기 누구야? 그 제니엘 간 거?
후퇴하라!
제니엘은 용감하니까 여기로 올 것 같은데? 안 오네? 안 와?
일레스를 보호하라!
우둔한 것들 결국 노예가 될 것이니.
늦었고.
후퇴하라!
자, 드래곤 싸움 일어나기
독사보다 악랄한 게 인간.
20초 전.
테라나스를 추격하라!
자, MP 채우고.
후퇴하라! 퍼스트 블러드! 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자, 그러면 최강 일레스가 밀리네요. <laughs> 그죠?
세상에 공짜란 없는 법.
쳤지. 우선 1대1. 퍼블은 우리가 먹은 상태. 드래곤이 MP 한번 채우고. 아, 근데 제니엘이 나중에 되면 피가 돼지같이 변해갖고, 우선 마방템은 신발밖에 안 갔네요.
적이 사라졌다!
적이 사라졌다.
위대한 흑마법, 그 신묘한 힘이야.
적이 사라졌다!
제니엘이 4렙이 됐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디로 합류를 할 준비가 되어 있겠죠. 근데 저렇게 하면 제니엘이 못 클 텐데, 라인 저렇게 맨날 버려두고 가면.
<laughs> 우둔한 것들 결국 노예가 될 것이니.
적이 사망했습니다.
적이 사망했습니다. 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자, 아처 하나 줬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다 찍겠지? 안 찍어?
세상에 공짜란 없는 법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워리어. 기지로 돌아가겠다.
어? 아니, 여기는 어? 아닌가? 의도를 눈치채지 못하겠어. 이게 뭐 하는 거지?
신에게 기도하느니 차라리 악마와 거래하는 게 낫지.
잠깐만요. 그러면 MP라도 먼저 채우고 저기 닥슬라인 한번 살려줘야 할 것 같지 않아요?
위대한 흑마법, 그 신묘한 힘이야.
높여라.
아, MP가 너무 없어. MP 없으니까 집에 좀 갔다 와야 돼요.
슬레이어.
이렇게 하면 5stack 쌓고 궁을 못 쓸 것 같아요.
<laughs> 우둔한 것들 결국 노예가 될 것이니.
라인 괜찮고 토로 오케이. 닥슬라인 쪽은 붙었다.
<laughs> 독사보다 악랄한 게 인간이야.
집결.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.
여기서 어그로 끌게요.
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오케이, 주문의 검 나왔고 테라나스 무리한 것 같은데? 네가 먼저 시야를 왔다고?
후퇴하라.
신에게 기도하느니 차라리 악마와 거래하는 게 낫지.
왜 들어와, 돌아와, 돌아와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후퇴하라.
귀찮게.
적이 사망했습니다.
뒤에서 힐도 좀 넣어주고.
필살!
안 죽는 게 중요하니까. 우리 편. 애들 딸피긴 한데 우리도 피가 없다. 아, 저쪽 없어. 저기
위대한 그 신묘한 힘이야.
미드를 좀 압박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난 뒤에서 이렇게 계속 힐 넣어주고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에 맛있는 거 있는데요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각이 이쪽.
블러드레이 더블 킬.
아, 안 맞은 것 같은데? 와, MP 쓰니까 되게 좋다. 이렇게, 저기, 왜 이렇게 걸음이 빠르니?
<laughs> 우둔한 것들 결국 노예가 될 것이니.
에이, 가운데 라인 밀린다. 나크로스 오고 있고. 아, 또 렉이네. 아, 렉이에요, 렉. 혼자 움직이고 있어요. 와.
세상 공짜란 없는
즉각 즉결.
옆에 저기, yon 치고 있으니까 금방 칠 거예요, 우리가.
후퇴하라.
지금 궁 빠진 상태 로머.
독사보다 악랄한 게 인간이야.
아까 저기서 누가 보였는데? 아, 손오공이었구나.
즉각 즉결.
아, 못 터쳤어. 그냥 죽었고, 독 데미지로.
적 워리어.
위대한 흑마법 그 신묘한 힘이야.
적이 사망했습니다. 레전드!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둔한 것들 결국 노예가 될 것이니.
나 질주 켰어.
예! <laughs> 어디?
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거는 못 잡을 것 같아. <laughs> 저거는 못 잡고.
세상에 공짜란 없는 법.
지옥으로 떨어져.
아, 아깝다. 아, 저 딸피 놓칠 때 아까워. 그래서 최강의 CC인가 봐요. 우선 들켰고. 미드라인이나 밀어야겠다.
마린 크레이더스가 심해에 빠졌습니다.
저쪽 우리가 질 리가 없죠. 탑라인 쪽은. 어? 블루 떴다. 아, 먹었네.
심해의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자, 그러면 미드라인 따라서 들어가고 있고, 아처 괜찮고, 아처랑 같이 붙어있으면 같이 데미지 맞으니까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MP가 좀 많이 없는데?
더블 슬레이.
아, 블루만 있었으면 좋겠다. MP가 너무 없는데?
워리어.
아, 이게 MP가 없어서 내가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집에 못 가게 하려고. 안 가겠어. 이 MP로 한번 버텨보겠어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워리어.
독사보다 악랄한.
더블 슬레이.
아, 내가 어디다 쏘니?
Triple slay.
지금 라인 없지? 하나 더 들어오고.
적이
오케이. 아, MP가 너무 없어갖고.
정.
아싸, 승급했다! 근데 또 떨어질 거예요. 여기는 올라갔었어요. <laughs>